폭풍 전야의 정면 대결, 장모 대 광숙, 운명의 사십이 회 예고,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예상줄거리.
안녕하세요. 돈복자티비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죠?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사십이 회 예상 줄거리를 재미있고 몰입감 있게 정리해드릴게요. 특히 지난 사십일 회는 동석과 광숙 커플에게는 감정의 태풍이 몰아쳤던 한 회였는데요. 이번 사십이 회에서는 과연 어떤 사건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제 선택의 시간. 광숙은 장모의 마음을 돌릴 수 있을까?
장모의 반대 앞에 한동석은 고민에 빠졌고 마광숙 역시 떨리는 가슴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사랑은 쉽게 꺾이지 않죠. 사십이 회에서는 두 사람의 진심이 가족의 벽을 넘을 수 있을지 그 결정적인 고비가 찾아올 것으로 보입니다.
장모의 마지막 테스트, 가문 검증이 시작된다.
장모는 이번에는 마광숙의 가족 배경과 과거까지 끄집어내며 더욱 강도 높은 반대에 나섭니다. 오래전 양조장을 물려받은 과정과 광숙의 부모님이 겪었던 사건까지 들먹이며 광숙을 검증 대상으로 삼는 장모. 광숙은 과거를 인정하며 정면 돌파를 결심하죠.
저는 제가 살아온 인생이 부끄럽지 않습니다.
그녀의 당당한 한마디가 시청자들의 가슴을 울릴지도 모릅니다.
골프장에서의 대면, 박상남, 광숙을 또 공격하다.
한편 광숙은 우연히 박상남과 골프장에서 재회합니다. 박상남은 여전히 그녀를 모녀 사기단이라고 몰아붙이며 사실이 아닌 소문으로 광숙을 비난합니다. 이때 한봄이 갑자기 등장해 박상남 앞을 막아서는 반전 장면.
우리 새엄마는 그런 사람 아니에요.
한봄의 이 한마디는 가족 내 진심의 균형추가 기울기 시작했음을 암시합니다.
드디어 마주한 두 여자, 장모와 광숙의 단독대면.
사십이 회 후반부, 장모는 광숙을 직접 불러냅니다. 두 사람 사이엔 날선 침묵만이 흐르죠. 하지만 광숙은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한동석을 진심으로 아끼는 이유, 아이들에게 어떤 존재가 되고 싶은지, 그리고 가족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자신의 철학을 차분하게 전달합니다. 장모의 표정에 변화가 생기기 시작하죠. 하지만 그녀는 과연 그 벽을 완전히 허물까요?
최종 결론, 사랑도 가족도 결국 진심이 통한다.
사십이 회 마지막 장면, 장모는 여전히 선뜻 마음을 열지 못하지만 광숙이 한봄과 장모가 함께 있는 자리에 도시락을 놓고 조용히 떠나는 장면이 그려지며 여운을 남깁니다. 진심을 말로 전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행동이 더 큰 메시지를 준다는 것을 보여주는 뭉클한 순간이죠. 그리고 동석은 결심합니다.
내 사람을 지키겠습니다.
이제 이 사랑은 점점 더 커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돈복자티비의 예상 줄거리였습니다. 우리의 상상이 얼마나 현실에 가까운지 이번 방송에서 꼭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